안녕하세요, 레고장인 채소골렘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미루고 미뤘던 그 캐릭터 로보마이크를 만들어 봅시다. 먼저 조립 얘기에 앞서 드디어 구독자가 7만을 넘었습니다. 예, 소리질러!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멋있고 보고 싶어하는 창작 많이 만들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이벤트는 또 해야 되는데 제가 또 자금을 모아야 하는 시간도 필요하고 하니 이 영상에 좋아요가 10,000개 달성 시 구독자 이벤트 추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벤트는 어떻게 할지 그 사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하튼 이번 로보마이크를 만드는데요. 초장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 창작은 지금까지 만든 브롤스타즈 캐릭터들 중 가장 창작 조립 난이도가 최상입니다. 지금까지 만든 캐릭터들은 어느 특정 부위 그 한 곳만 표현하기 어려워 고심했다면 이번 로보마이크는 눈, 입, 코, 몸통, 손 등 온몸이 난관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만큼 난이도가 있다 보니 토요일에 실루엣 공개한 것 치곤 꽤 늦게 영상을 업로드하게 되었습니다. 여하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다른 브롤러와 크기가 차이나지 않게 만드는 것에 중점을 두며 퀄리티를 여러분들이 납득할 만한 퀄리티를 맞추는 데 중점을 뒀습니다. 그중 이번 얼굴 조립 부분은 굉장히 신박할 테니까요. 잘 봐주시면은 다른 창작할 때 좋은 아이디어가 되실 거예요. 로보마이크 몸과 얼굴이 일체형이다 보니 통짜 형식으로 브릭을 쌓고 있는데요. 만들 땐 찍느라 생각이 없었는데 편집하면서 보니 이거 어딘가 모르게 이웃집 토토로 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이 시국에? 그리고 댓글에 많은 분들이 샤크레온도 만들어주세요, 틱도 만들어주세요 등의 댓글이 많았는데요. 둘 다 언젠간 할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또 여러분들의 참여가 또 필요한 시간이 왔습니다. 선호도 조사를 한번 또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영상 오른쪽 상단 카드를 눌러 투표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샤크레온이 보고 싶다 1번, 틱이 보고 싶다 2번을 눌러서 설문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호도에 따라 만들기 우선순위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 <laughs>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몸통만한 손을 만들고 있는데요. 크기도 크기다 보니 이번엔 다섯 손가락 전부 표현과 동시에 관절도 움직이게 표현했습니다. 손가락 생각하니 과거 건틀렛 만들 당시 크기의 조화를 위해서 손가락을 4개로만 표현을 했는데 댓글에
채소골렘이 왜 4개죠? 크크. 아, 손가락 4개 불편. 왜 5개가 아니죠?
별이 다 작다 이거. 아, 과거 생각에 급발진해버렸습니다. 죄송합니다. 여하튼 조화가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갑자기 뭐 팔 두 짝 만들고 이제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는데요. 지금까지 만든 모든 부분을 합치면 로보 마이크 완성입니다. 머리 위 조종간에 있을 병아리는 크기상 간략하게 표현했고요. 레킹볼 사자! 네, 이로써 드디어 브롤스타즈 로봇 스킨 캐릭터들을 다 만들었는데요. 드디어 다 모였습니다. 역시 떼샷은 진리. 네, 이상 그럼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해요. 제발!